이, 이게 이제 이베리아 반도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렇게 가서 이제 이탈리아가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제 아프리카 대륙이 이렇게 있어요.
이탈리아.
네. 모로코가 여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이베리아 반도라고 하고 이쪽에 이제 포르투갈, 또 여기에 이제 프랑스가 있고 이렇게 했는데, 자, 벌써 이제 딱 위치상으로 봤을 때 스페인이나 포르투갈이 막 노릴 것 같지 않아요?
아.
모로코 같은 경우는.
그쵸.
네.
그렇지. 바다 요만큼만 건너면 바로인데.
네. 사실 이제 우리가 지금은 굉장히 서구의 영향력 안에서 살잖아요. 옛날엔 동양이 훨씬 더 선진이었어요.
그렇죠.
중국이 전 세계 일 위의 국가였어요.
맞아요.
한 십오 세기 그때쯤만 하더라도 이게 뒤집어집니다. 그 시대를 우리가 이제 대항해 시대라고 얘기를 해요.
네.
그때 이제 서구에서 항해 기술이 발전하고 범선을 만들어내고 천문학이 발전을 해요. 그러면서 식민지를 약탈을 하고 그때부터 사실 서구가 동양을 앞지르기 시작을 하는데, 대항해 시대가 언제 누가 먼저 시작을 했냐?
처음에는 포르투갈.
맞아요.
네.
포르투갈이 제일 먼저 시작을 해요.
바다를
어, 다 위치가
예.
접하고 있어서.
어.
포르투갈의 엔리케 왕자라는 이 사람이 탐험심도 많고 그래서 막 이제 항해를 시작을 합니다.
맞아.
그러면서 왔던 곳이 이 북아프리카 지역, 이 모로코 쪽 지역의 세우타라는 곳이에요. 여기에다가 이제 모로코를 다 먹고 들어가지는 않는데 거점 도시처럼 만들어놔요.
아.
이경지.
그러니까 아직까지 아프리카 대륙을 막 갈 생각은 없어요.
잡아놓는. 네. 음.
관심도 별로 없고 자기네들 관심은 그냥 아시아 혹은 뭐 저기 인도, 뭐 금이나 은을 캐러 가자 뭐 이런 쪽이었기 때문에 이런 데다가 이제 거점 도시 같은 걸 만들고 침명을 하기 시작을 하죠.
그쵸. 음.
여기가 이제 스페인으로 넘어가요, 이 동네가. 왜냐, 포르투갈이 대가 끊겨요. 그래갖고 스페인하고 포르투갈 연합을 해서 왕국을 만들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제 스페인이 가져가게 되는 거죠. 사실 지금 세우타는 아직도 스페인 땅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다스렸던 건데 십구 세기 중반 넘어가면서부터 이제 스페인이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좀 확장을 했으면 좋겠어. 도시 말고 나는 더 땅을 갖고 싶어. 그래서 지브롤터 해협을 지나갔고 그때 테투안이라는 이곳을 이제 공격, 공격을 합니다. 이제 지죠, 모로코가.
음.
그리고 스페인이 실질적으로 여기를 이제 마음대로 자기 다스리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끝난 게 아니고 모로코가 있으면 동쪽에 이제 알제리가 있잖아요.
네.
근데 알제리를 프랑스가 이미 오래전에 와갖고선 벌써 거기에 먹고 있었단 말이에요. 가만 보니까 모로코도 이제 좀 탐이 나는 거예요.
음.
스페인하고 비밀 조약을 맺어요. 모로코 여기를 좀 갈라먹고 이 모로코는 프랑스와 스페인의 보호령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어.
자, 그런데 모로코 이제 리프라는 지역에서 여기서 철이 굉장히 좋은 철이 많이 나거든요.
음.
그러니까 스페인이 이거를 막 착취를 해요.
그러니 환경은 다 망가지고 노동력도 착취를 하고 철을 가지고 가서 돈은 자기네가 먹고, 그러니까 모로코 측에서는 되게 화가 나겠죠. 그래서 이제 리프 지역에서 반란이 일어납니다. 반란이 일어났는데 예상의 결과가 나와요. 보통 이러면은 스페인이 이겨야 되잖아요.
네.
깨지는 거예요.
그쵸.
예상 외로. 그래서 스페인이 막 밀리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때 딱 보고 있었던 프랑스가 불안한 거야.
음.
우리 알제리도 혹시 우리 프랑스령 모로코에도 이런 식의 반란이 일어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을 하죠. 그러면서 프랑스가 본격적으로 참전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프랑스와 스페인하고 같이 싸우게 되는 거예요.
아.
좀 세다.
그런데